이제 좀 쉴까?
어서 일해라.
아, 알았어. 일할게. 안녕하세요, 무지공입니다. 오늘은 저소음 키보드 두 가지 AK47과 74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미 리뷰가 많은 키보드들이지만 오늘은 새롭게 나온 저소음 눈덩이, 아니 눈송이 축을 체결해서 가지고 왔어요. 이번에는 재밌는 기능도 많아서 빠르게 보여드리고 최근까지 메인 키보드로 사용하고 있던 AK68과 소리도 한번 비교해볼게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영상 꼼꼼히 봐주세요. 구독! 일단 AK47은 tenkeyless로 84배열, AK74는 풀배열로 가격은 눈송이 축 기준으로 각각 75,000원, 85,000원인데요. 프리플로우 치고는 약간 비싼데? 싶으실 것 같은데 실제로 AK68 풀배열과 비교하면 약 10,000원 정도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 차이가 어디서 왔나 감히 예상해보자면 인트로에서 보셨던 이 LCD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몇 가지 신기한 점들이 있는데 AK74 먼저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디자인도 감각적으로 예쁘고 높이 조절 2단 모드, 옆면 하단에 LED도 들어오고요. 구성품은 가장 무난하게 여분 스위치, 키캡, 풀러와 케이블이에요. 요즘 키보드는 대부분 하우징 뒷면에 동글이 세 가지 연결 모드, 윈도우와 맥 호환하는 toggle 정도가 필수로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얘는 on/off toggle 하나랑 동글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키보드는 윈도우만 호환되고 유무선만 가능하구나 했는데 오히려 그 이상의 성능을 보여줘요. 여기 LCD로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유무선은 물론 블루투스는 세대까지 연결 가능한 모습이고 윈도우와 맥뿐만 아니라 iOS도 호환을 하더라고요. 물론 풀배열이라 휴대용은 아니지만 집에서 컴퓨터, 맥북, 아이패드 어떤 걸 사용하든 이 키보드 하나로 통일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대망의 인트로에서 봤던 GIF. 사실 이거 예전부터 만약 하게 되면 귀멸의 칼날이나 진격의 거인 꼭 해야지 생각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 꿈을 이룹니다. 이렇게 원하는 GIF 가지고 와서 파일 불러오고 키보드로 등록을 딱 해주면 프레임도 끊김없이 너무 잘 나오고요. 특히 GIF 아니더라도 원하는 문구를 내가 꾸며서 넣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LED도 일반적으로 꾸밀 때보다 더 정밀하게 커스텀 가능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크, 이 정도면 10,000원 낼만 하죠? 이 노브는 약간 걸림이 있고 돌릴 때 약간의 소리가 들려서 뭔가 단계적으로 돌리기 좋았어요. 이러면 또 제공받았다고 너무 장점만 말하는 거 아니야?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전 단점이 있으면 그냥 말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진짜 굳이 뽑자면 노브로 설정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는 점과 LCD가 배터리 용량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정도인데 이거 LCD 끌 수 있어서 사실 단점도 아니에요.
그리고 노브가 불편하면 FN키와 함께 단축키로 설정도 가능하고요. 단축키는 여기 설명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 키보드를 풀배열에서 tenkeyless로 바꾼 키보드가 바로 AK47. 색상도 동일하게 총 4가지인데요. 구성품의 여분 키캡으로 다른 색상이 몇 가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색감이 너무 부담이다 하시는 분들은 일부 동일한 색상으로 맞춰주시면 좀 더 눈이 편한 키보드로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랬는데 노래됐습니다.
그럼 이제 저소음 눈송이 축과 저소음 블루축 타건 간단히 들어볼게요. 확실히 상세 정보 표기 그대로 저소음 블루축이 약간 더 소리가 크고요. 눈송이 축이 좀 더 가볍고 타건감이 경쾌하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키압도 35g으로 많이 낮은 편이긴 하더라고요. 저소음 대부분이 먹먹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눈송이 축은 먹먹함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경쾌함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눈송이가 더 제 취향이에요. 나는 LCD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냥 풀배열 저소음이면 된다 하시면 AK68, LCD 꼭 쓰고 싶다 하신다면 풀배열이냐 아니냐에 따라 AK74와 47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눈송이 축은 먹먹함이 많이 줄었다는 점을 감안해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자 이벤트는 구글 폼으로 진행할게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